칠월 이십오일 화요일이고요. 오늘 중요한 이슈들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인데요. 체감 경기를 나타내는 소비자 심리지수가 육 개월 연속 오름세를 이어가면서 육 년 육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나타냈다고 합니다. 자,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십칠 년 칠월의 소비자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, 이번 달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십일 점 이로 유월 달 백십일 점 일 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자, 이천십일 년 일월에 기록했던 백십일 점 사 이후로 육 년 육 개월 만에 최대 수준이라고 하는데요. 소비자 심리지수는 지난 일월에 구십삼 점 삼 이후로 반년째 상승 흐름 지속하고 있습니다. 자, 지난해 십일월부터 다섯 달 동안 백을 하회했던 이 소비자 심리지수는 지난 사월에 백일 점 이로 반등한 뒤로 넉 달 연속해서 백을 상회했었습니다. 새 정부 출범 기점으로 살아난 소비 심리가 꺾이지 않고 있다라는 것인데요. 자, 소비자 심리지수는 소비자 동향지수 중에서 여섯 개 주요 지수를 이용해서 산출한 심리지표라고 합니다. 통상 심리지수가 기준선, 그러니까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를 기준으로 해서 백으로 잡고요. 이 백보다 클수록 소비 심리가 낙관적이고 백보다 작을수록 비관적이라는 의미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. 전국 이천이백 가구를 대상으로 지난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실시된 이번 조사는 총 이천이십오 가구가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. 경기를 낙관적으로 보는 국민이 크게 늘어나면서 실제 내수 회복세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고요. 앞서서 오월의 소매 판매는 전달 대비해서 영 점 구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.